잘 들어보세요. 시장이 우리 눈앞에서 바뀌고 있습니다. 테크붐 기억하시나요? 엔비디아 같은 기업들이 영원히 시장을 지배할 거라고 모두 생각했죠. 이제 그런 시대는 끝났습니다. 투자자들은 다음 대박을 쫓다가 큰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닷컴 버블 사태 기억하시죠? 역사는 반복되는 법입니다. 예전 시장의 선두 기업들은 휘청거리고 있습니다. 시장은 안정성을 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헬스케어가 등장합니다. 사람들은 항상 의약품이 필요합니다. 아프면 치료를 받아야 하죠. 간단한 수요와 공급의 법칙입니다. 여러분, 최신 아이폰이나 전기차를 쫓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근본적인 인간의 필요를 충족하는 기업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장담하건대 그 필요성은 앞으로 더 커질 것입니다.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상황이 어려워지면 생명을 구하는 약을 줄이겠습니까? 아니면 새 테슬라를 포기하겠습니까? 사람들이 루이비통 핸드백을 사기 위해 심장약을 거르겠습니까? 물론 아니죠. 존슨앤존슨 같은 회사들은 어디에도 가지 않습니다. 생필품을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사람들은 경기 침체 여부와 상관없이 그들에게 의존합니다. 생각해보세요. 경기가 안 좋다고 해서 항암 치료를 미루는 사람을 들어본 적 있습니까? 그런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습니다. 헬스케어는 사치품이 아니라 필수품입니다. 그리고 친구 여러분, 투자에 관해서는 이 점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수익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거대 제약회사들은 돈 버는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생명을 구하는 약에 대한 특허를 가지고 있죠. 이러한 특허는 그들에게 독점권을 부여합니다. 경쟁이요? 무슨 경쟁입니까? 그들은 다른 리그에서 뛰고 있습니다. 빌 게이츠와 제프 베조스를 보세요. 그들은 기술 분야에서 수십억 달러를 벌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조차 헬스케어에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여기에 미래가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 산업의 장기적인 잠재력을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업들은 엄청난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연구 개발에 투자하고 끊임없이 혁신하며 새로운 치료법을 시장에 내놓고 있습니다. 혁신이 있는 곳에 수익이 있는 법입니다. 2008년 기억하시나요? 주택시장이 붕괴하고 은행들이 무너지고 세상은 공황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굳건히 버틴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헬스케어였습니다. 그리고 2020년 팬데믹이 닥쳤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아십니까? 똑같습니다. 금리가 오르고 있고 이는 투자자들을 안정성으로 이끌고 있습니다. 바이오 및 제약회사는 그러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안전한 피난처입니다. 사람들은 나이가 들고 더 오래 살며 더 많은 의료 서비스가 필요해질 것입니다. 간단한 방정식입니다. 환자가 많을수록 수익이 늘어납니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헬스케어에 투자해야 할 때는 바로 지금입니다.